웸비를 제친 줄 알았던 터너. 뒤에서 발라버리네요. 웸비가 홈에서 서커스를 펼치네요. 백보드를 맞춰 셀프 alley-oop을 시전해버립니다. 웸비의 높이를 활용하죠. 30점 차 대승. SGA 슛이 패스가 되네요. 그런데 워싱턴이 막습니다. 스크린 받은 어빙인데요. 개퍼드의 그곳을 치고만 돌트. 엄청난 타격이 있을 것 같습니다. 영 좋지 않은 곳을 맞았죠. 불필요한 접촉으로 판정되며 결국 퇴장당하는 루 돌트. 추격하는 썬더. 워싱턴이 이걸 막아내네요. 빠르게 파고드는 SGA. 개퍼드가 발라버립니다. 이번에도 rim attack인데요. 썬더를 꺾어버린 강력한 덩크. 리브스가 어그로를 끌고 내줍니다. 이륙해버리는 릅강불괴. 크로스오버로 파고드는 레너드죠. One hand slam 마무리. 거의 20점 차인데요. 하든 to 대존주. 풀이 paint zone을 공략합니다. 존스에게 막히네요. 이번엔 레너드에게 전달. 쿠즈마가 막습니다. 계속 리드 패스인데요. 이번엔 찍어버리는 fun guy. 발렌슈나스가 잘 돌아섰죠. Two-hand slam. Rim attack 시도하는 풀. 또 발립니다. 파월이 돌파를 시도하네요. 두 손으로 찍어버립니다. Fake 주는 히로. 하지만 그리스괴인 앞에선 무용지물이죠. 이번엔 로지어가 띄웁니다. 웨어의 마무리. 2쿼터 마지막 공격 시도. 데임 타임을 시전하죠. 이것이 콜라곰의 리드 패스죠. 왓슨이 맛있게 받아먹네요. 이번엔 브라운을 본 요키치. 강력하게 마무리합니다. 3쿼터 마지막 공격인데요. 그대로 림을 통과합니다. 말도 안 되는 샷을 터트린 콜라곰. 믿을 수가 없네요. 속공으로 응수하는 올랜도입니다. 바그너의 one hand slam. 3점 라인 바깥부터 파고드네요. 강력한 마무리를 선사하는 야콥 퍼텔. 100점 고지를 밟은 워리어스. 스미스가 막아냅니다.